안녕하세요 여러분, 레인보우 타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의 속마음에 대해서 타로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내 생각하는지, 보고 싶어 하는지, 연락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지, 만약 연락이 온다면 재회도 할 수 있을지 타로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번호가 나와 있어요. 마음에 드는 번호를 고르시면 됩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가다듬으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를 골라보세요. 자, 그러면 고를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할게요. 고르셨죠? 고르셨다면 일 번부터 리딩해 보겠습니다. 일 번 리딩 할게요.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도 내 생각하는지, 보고 싶어 하는지, 연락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지, 만약 연락이 온다면 재회도 할 수 있을지 타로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 번 고르신 분은 무척 편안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분이에요. 그리고 타고난 재능도 무척 많은 분이에요. 무엇보다 손재주가 무척 많은 분이네요. 요리를 무척 잘하는 분이에요. 요리를 하거나 미용 쪽에 일을 하면 무척 잘하는 분이에요. 남들보다 감각도 무척 뛰어난 분이네요. 성격이 무척 포근하고 편안해서 주위 분들이 걱정이 하나도 없어 보인다 라고 말할 것 같네요. 그런데 일 번 고르신 분은 걱정도 많고 마음도 무척 여린 분이에요. 그리고 일 번 고르신 분은 가정교육도 무척 잘 받은 분이에요. 그래서 예의 범절이 몸에 가득 배어있는 분이네요. 그래서 주위 분들이 많이 존경하고 따르는 분도 많아 보이네요.
지도자 성향을 가지고 있는 분이에요. 연애할 때도 잘 지도하면서 잘 리드하면서 연애하는 분이에요. 두 분은 연애하는 동안 서로 실망을 많이 했던 것 같네요. 서로에 대한 기대감도 조금 있었는데 만나는 동안 조금 실망하고 마음이 상했던 적이 있어 보이네요. 처음 만났을 때는 무척 설레고 무척 기분도 좋았는데 만나다 보니 서로 조금 의욕이 떨어지고 그리고 권태기가 왔던 것 같네요. 상대방 분은 일 번 고르신 분을 많이 생각하고 보고 싶어하고 있어요. 그런데 요즘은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있네요. 활력이 없어 보이네요. 그리고 무척 나른한 것처럼 보이네요. 일 번 고르신 분은 무척 지적이고 아는 것도 무척 많은 분이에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취미가 있다면 공부하는 거라고 말할 정도로 공부하는 걸 좋아하는 분이에요. 그리고 머리도 무척 좋은 분이네요. 그래서 남들을 잘 보살펴 주기도 하고 잘 지도하는 분처럼 보이네요. 일 번 고르신 분은 가르치는 일을 해도 무척 잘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비밀도 무척 잘 지키는 분이에요. 그래서 주위 분들이 무척 존경하고 괜찮다라고 생각하고 있네요. 그런데 연애에 대한 소질은 조금 부족해 보이네요. 약간 연애에 대한 부담감도 가지고 있는 것 같네요. 연애 성향이 맞지 않으면 계속 만나야 할까라는 생각도 많이 하는 분이에요. 정신적으로 잘 통하는 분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네요. 그런 면에서 볼 때 일 번 분과 상대방 분은 정신적인 부분은 조금 약해 보이네요. 그래도 잘 맞는 부분은 있어 보이네요.
상대방 분은 조금 활력을 찾고 나면 일 번 고르신 분에게 연락을 할 것 같네요. 늦으면 삼 주 뒤에 연락을 하고 빠르면 삼 일 안에 일 번 분에게 연락을 하겠네요. 상대방 분은 일을 무척 잘하지만 연애할 때 특별히 재미있는 분은 아닌 것처럼 보이네요. 그치만 연애는 성실하게 착실하게 잘하는 분이에요. 요즘 서로 지쳐있어서 연애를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상대방 분이 일 번 분에게 연락을 하면 서로 잘 지내보자 라고 말할 것 같네요. 그리고 다시 만나고 싶다 라고 말할 것 같아요. 서로 편하게 친구 같은 연인으로 지낼 수 있겠네요. 예전보다 조금 더 나은 연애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서로 차 한잔하면서 술 한잔하면서 편하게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부담 없이 편하게 연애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서로 조금 자, 다른 경향은 있지만 편안하게 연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결혼에 대한 생각이 있다면 진지하게 의논도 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예쁜 사랑하기 바랄게요. 일 번 리딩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번 리딩 할게요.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도 내 생각하는지, 보고 싶어 하는지, 연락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지, 만약 연락이 온다면 재회도 할 수 있을지 타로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번 고르신 분은 사랑이 무척 넘치는 분이에요. 좋아하는 분에게 무척 잘 대해주는 분이네요. 그리고 공평하게 대해주려고 노력하는 분이에요. 같이 있으면 무척 행복하다라는 느낌이 드는 분이에요. 그리고 이 번 고르신 분은 일이든 연애든 공부든 무척 열심히 열정적으로 하는 분이에요. 열정 에너지도 무척 많은 분이네요. 그리고 좋아하는 분에게만 정성을 다해서 잘 챙겨주는 분이에요. 바람기도 전혀 없어 보이네요. 가끔씩 자기 자신보다 상대방 분을 더 잘 챙겨주는 면도 있어 보이네요. 일을 할 때도 남들보다 더 열심히 하는 분이에요. 회사를 다니고 있다면 동료도 일, 동료들의 일도 잘 챙겨주면서 자기 일도 잘하는 분이에요. 학교를 다니고 있다면 학교에서도 친구들을 잘 보살펴주고 챙겨주는 분이에요. 마음이 무척 따뜻한 분이네요. 상대방 분은 이번 분이 무척 순수하고 그리고 무척 아름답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번 고르신 분이 무척 예쁘거나 잘생긴 분인 것 같네요. 그래서 상대방 분이 이번 분을 무척 많이 좋아하고 있어요. 지금도 많이 좋아하고 있어요. 그리고 매일매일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특히 밤이 되면 너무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고 있네요. 너무 좋아하고 사랑하는데 떨어져 있으려니까 너무 힘들다라고 생각하고 있네요. 두 분은 처음 만났을 때부터 서로 설레고 서로 반했던 것 같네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많이 끌렸던 것 같네요. 그리고 조금 빨리 친해진 것 같기도 하네요. 상대방 분은 이번 분에게 바로 연락할 것 같아요. 사실 많이 보고 싶었다라고 말할 것 같네요. 많이 보고 싶었는데 연락하려니까 조금 용기가 없었어 라고 말할 것 같아요. 연락도 오고 바로 만나자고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맛있는 것도 사 먹고 그리고 데이트도 하자라고 말할 것 같네요. 상대방 분은 무척 활동적이고 활발한 분이에요. 연애할 때는 열정도 무척 많은 분이에요. 상대방 분이 나이가 조금 어려 보이기도 하네요. 가끔씩 철이 없는 면도 있어 보이네요. 나이가 어리지 않다 하더라도 조금 이번 고르신 분보다 조금 철이 없는 부분이 있어 보이네요. 그래도 이번 분을 많이 아끼고 좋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두 분은 서로 연락하고 다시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전보다 서로에 대한 마음도 더 많아지고 서로에 대한 애착심도 더 높아질 것 같네요. 두 분은 다시 만나면 서로 더 아끼면서 더 예뻐해주면서 연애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쁜 사랑하길 바랄게요. 이번 리딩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삼 번 리딩 할게요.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도 내 생각하는지 보고 싶어 하는지 연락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지 만약 연락이 온다면 재회도 할 수 있을지 타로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삼 번 고르신 분은 무척 똑똑한 분이에요. 계산 능력도 무척 빠른 분이에요. 일을 하고 있다면 동료들과 단합도 무척 잘 되는 분이에요. 그래서 삼 번 분을 동료들이 많이 좋아하는 것 같네요. 학교를 다니고 있다면 친구분들이 삼 번 분을 많이 따르고 좋아할 것 같아요. 삼 번 분은 지적인 분이에요. 예전에 만났던 분이 환승을 한 것 같네요. 그래서 삼 번 분이 요즘 많이 우울하고 힘들어 보이네요. 배신감이 무척 많이 들어 보이네요. 그래서 요즘 잠도 잘 안 오고 많이 힘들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네요. 예전에 만났던 분은 삼 번 분을 많이 생각하고 있어요. 잘 지내고 있을까라고 생각하고 있네요. 헤어지고 보니까 내가 잘못한 게 너무 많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조금 뉘우치고 있는 것 같네요. 그런데 아직 다른 분을 만나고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 그래서 삼 번 분에게 한번 연락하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연락은 못하는 것 같네요. 삼 번 분도 연락을 해볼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네요. 생각은 하지만 연락하고 싶은 마음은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네요. 삼 번 분이 생각할 때는 그냥 연락을 기다리는 게 더 낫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네요. 만약 삼 번 분이 연락하면 서로 연락하고 다시 만나는 과정이 무척 힘들어 보이네요. 상대방 분이 다른 분을 만나고 있지 않다면 서로 연락하고 다시 만날 가능성은 있어 보이네요.
그런데 주위 분들을, 주위 분들이 조금 도와줘야 두 분은 다시 연락을 주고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삼 번 고르신 분은 자기만의 고집도 많은 분이에요. 내가 안 하겠다라고 생각하면 안 하는 분이에요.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면 고집스럽게 주도적으로 잘하는 분이에요. 그리고 삼 번 고르신 분은 경제적인 능력도 타고난 분이에요. 회사를 다니고 있던 자기 일을 하든 무척 잘하시는 분이에요. 만약 상대방 분이 다른 분을 만나고 있다면 요즘은 당분간은 일에 집중해 보는 게 더 좋아 보이네요. 연애보다는 일에 집중하는 게 더 나아 보이네요. 연락을 기다리는 것보다 삼 번 분이 하고 있는 공부나 일에 좀 더 집중해 보세요. 그러면 조금 마음도 편안해지고 일의 능률도 공부의 능률도 많이 오를 것 같아요. 만약 상대방 분이 만나는 분이 없고 그리고 환승을 한 분이 아니라면 주위 분들이 도와주면 서로 연락하고 만날 수 있는 기회도 있어 보이네요. 그동안 삼 번 분은 자기 할 일을 열심히 하면서 지내시면 일도 공부도 그리고 연애운도 더 나아질 것 같네요. 삼 번 리딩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사 번 리딩 할게요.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도 내 생각하는지 보고 싶어 하는지 연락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지 만약 연락이 온다면 재회도 할 수 있을지 타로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사 번 고르신 분은 생각이 무척 깊은 분이에요. 남들보다 반짝이는 아이디어도 풍부한 분이에요.
두뇌 회전도 무척 빠른 분이에요. 남들이 생각해내지도 못하는 특별한 아이디어를 창출해내는 분이에요. 아이디어에 관련된 일을 하고 있다면 무척 잘하실 것 같네요. 그리고 사 번 분은 활동적인 일보다는 정적인 일을 좋아하는 분이에요. 글을 쓰거나 생각하고 그리고 표현하는 일을 좋아하는 분이네요. 두 분은 연애할 때 서로 말다툼이 많았던 것 같네요. 서로 의견이 안 맞았던 적이 많았던 것 같아요. 상대방 분은 사 번 분이 무척 가정적이고 그리고 잘 꾸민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능력도 무척 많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데 고집이 많아서 조금 감당하기가 힘들다라고 생각하고 있네요. 상대방 분은 사 번 분을 많이 생각하고 있어요. 생각하고 보고 싶어 하네요. 다시 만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하고 있네요. 그런데 두 분은 연애하는 동안 서로 다툼이 많아서 그런지 고민만 많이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사 번 고르신 분은 외모가 조금 차가워 보이는 분이에요. 조금 차가워 보이긴 하지만 좋아하는 분에게 애교도 많이 보여주는 분이에요. 주위 분들에게는 조금 냉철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드는 분이지만 좋아하는 분에게는 숨어있는 애교를 발산하는 분이에요. 그래서 무척 사랑스러운 분이네요. 사 번 분도 연락을 해볼까라는 생각도 많이 하고 있네요. 사 번 분은 고민만 하는 것 같아요. 상대방 분도 연락해봐야지 라는 생각도 많이 하고 있네요. 연락하고 만나고 싶긴 하지만 내가 연락하면 연락을 받아줄까라는 생각도 더 많이 하고 있네요.
사 번 분이 연락을 해보는 것도 괜찮아 보이네요. 만약 연락하고 싶은 마음이 있, 없다면 조금 기다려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서로 시간을 두고 보고 있는 것 같네요. 상대방 분에게 연락이 오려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사 번 분은 무척 감정 절제를 잘하는 분이에요. 그리고 친구 같은 편안함을 가지고 있는 분이네요. 외국어도 잘하는 분이에요. 가끔 기회가 되면 외국에 놀러 가고 싶다라는 생각도 하고 있네요. 연락이 바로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보다 우선 자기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고 조금 자기가 하는 일에 좀 더 집중해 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연락이 오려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그동안 사 번 분이 하고 있는 일에 좀 더 집중해 보세요. 오랫동안 하고 있었던 일이라면 좋은 성과가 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나면 연애운도 훨씬 좋아질 것 같아요. 사 번 리딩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의 속마음에 대해서 타로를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개인 리딩이 아니므로 참고 정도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